보행자 보호 의무가 강화된 내용의 개정된 도로교통법이 12일부터 적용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횡단보도를 건널 때 어떤 것을 지키고 또 어떤 것을 조심해야 하는지 헷갈려하는 시민들도 있었는데요. 경찰은 당장 단속에 들어가는 대신 한 달의 계도 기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이 경찰의 계도 현장을 김진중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차량 통행이 많은 종로구 이화 사거리입니다. 신호에 걸려 대기 중인 횡단보도 앞, 우회전 차량에 있어 경찰의 계도가 한창입니다.
도로교통법이 개정돼가지고 오늘부터 횡단보도에 사람이 건너는 중이거나 건너려고 하는 때는 차는 무조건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12일부터는 개정된 도로교통법에 따라 모든 운전자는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통행하고 있는 경우뿐 아니라 통행하려고 하는 때에도 우선 멈춰야 합니다. 과거에는 우회전 시 횡단보도에 파란불이 켜져 있어도 지나는 사람이 없으면 차량이 지나갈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무조건 일시정지해야 하고 보행자가 없다면 천천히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는 신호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횡단보도라도 교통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무조건 멈춰야 합니다. 강화된 도로교통법이 혼란스럽다는 운전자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일시정지 규정 강화에 공감했습니다.
아니, 일단 멈추면 되지요, 뭐. 다. <laughs> 헷갈리는 건 없고.
네.
근데 이제 늘 생활할 때 사람들이 그냥 무작정 가던 것들을 이제 멈춰야 되는데 그걸 못했던 거지요, 사실은. 예.
앞으로 잘 지키실 것 같으세요?
예, 예.
네네.
그렇게 해야죠.
이날 첫 홍보 계도 현장에선 10대 중 4대꼴로 위반 사례가 포착됐습니다. 경찰은 교통사고 위험성이 높은 위반 행위에 있어서는 단속을 실시하는 한편 일반 시민들의 교통법 숙지를 위해 1개월간의 계도 기간을 갖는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모르는 운전자들이 많아서 현장에서 저희들이 교통 단속을 할 때 서로 간에 언쟁이 좀 있는데 이러한 분들께는 저희들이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앞으로 한 달간의 계도 기간을 거치는 만큼 이 점 잘 숙지하시어 운전자분들의 법규 준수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도로교통법 개정에 따라 중앙선이 없는 이면도로나 보행자 우선도로로 지정된 곳 역시 보행자 보호 의무가 강화됩니다. 보행자의 통행을 방해하거나 보호 의무를 지키지 않을 경우 최대 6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되고 어린이 보호구역이나 장애인 또는 노인 보호구역 등의 경우는 과태료가 이보다 더 올라간다는 점도 유념해야 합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